안녕하세요, 런업입니다. 런업 채널이 작년 칠월 말에 시작한 이래로 드디어 구독자 수가 만 명을 돌파했습니다. 저의 처음 채널을 개설할 때 목표가 일 년 내로 만 명이 안 되면 유튜브에 가망이 없는 걸로 알고 접겠다였는데 일 년이 거의 다 된 이 시점에서 구독자 수가 만 명이 되어서 다행히 제가 정한 목표는 도달하게 되었습니다. 이 모든 것이 다 가청자 여러분들의 댓글과 시청 시간과 조회수가 아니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은혜에 작게나마 보답하려고 giveaway 선물 드리겠습니다. 다행스럽게도 어, 구독자 중에 우리 웰던 치킨, 웰던 치킨이라고 예전에
아들, 하나 더 남아있지. 네 가지 맛 치킨을 한꺼번에.
구강정이 기가 막혀 현 웰던 치킨이라는 치킨 프랜차이즈에서 근무하시는 이승재 사원이라는 분이 치킨 삼십 마리를 쏘셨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준비한 선물은 내셔널 지오그래피사에서 카메라용 백팩입니다. 그래서 이 백팩과 치킨을 어, 서른한 분, 그죠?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응모하시는 법은 첫째로 구독자셔야 되고요. 둘째로 런업 홈페이지 있죠? 런업 홈페이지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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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learnup 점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가셔서 giveaway라는 글을 올려놓을 텐데 그 글 밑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그 추첨 프로그램을 돌려서 서른한 분에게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비록 한국에 없지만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 시청해주시는 가청자, 가청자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아, 가청자! 예예. 감사합니다.
That escalated quickly. Quickly.